서른 살 신입사원입니다. 서른 살이지만 첫 사회생활인데요. 각오했던 것보다도 많이 많이 힘듭니다. 알바를 육 개월 정도 하고 정규직으로 전환된 거라 적응이 될 줄 알았는데 알바와 직원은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. 예전에는 퇴사 관련 책이 왜 이렇게 많은가 했는데 이제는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. 지금 육 개월 정도 알바를 하시고 같은 직장에서 정규직으로 전환이 된 건데도 너무 힘들다는 게 지금 고민이신 거잖아요. 근데 저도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지만 우리 파트타이머와 정규직 근로자는 다르기는 합니다. 파트타이머는 하찮고 정규직 직원은 귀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 파트타이머로 일할 때에는 일정 시간에 나의 노동력을 제공한다는 서로 간의 한정된 계약이라고 한다면 정규직 계약은 어쨌든 이 회사가 어떻게 되든 이 사람과 함께 간다는 거를 의미한다고 생각해요. 망할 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더 많은 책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파트타이머로 일하셨을 때와 같은 직장에서 정규직 채용이 됐을 때 어, 쉬울 줄 알았는데 정말 힘들다는 느낌을 느끼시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. 적응이 잘 되지 않아서 힘들어서 그럴 때 에세이 보면 또 괜찮다, 뭐 직장생활 대충 해라, 할 말은 하고 살자, 스트레스 받지 마, 이런 책들 있잖아요. 저는 최근에 어디선가 인터넷 사이트에서 배우 전도연 씨가 하신 말씀을 읽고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. 처음 만났을 때 아, 서로 실수도 하고 잘 못하겠지만 잘 봐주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. 근데 그 전도연 선배님께서 실수하는 거 싫어하니까 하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하신다고, 아마 정확하진 않은데 그런 뉘앙스의 말이었어요. 근데 그게 저는 굉장히 확 들어왔습니다. 긴장을 풀고 싶은 건 사람의 본능이에요. 누구나 긴장 풀고 싶어하고 실수해도 돼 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하죠. 그래서 긴장 진짜 풀었어. 신입사원인데 일 대충 하고 가겠습니다. 했어. 누가 책임질까요? 그런 거 책임 안 지잖아요. 설령 이거는 누구에게 혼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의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. 신입사원이고 회사에 처음 적응할 때, 내가 대학생 새내기로 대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언제나 매번 처음 시작에는 더욱 긴장이 있어요. 서점을 할 때도 서점 오픈을 한 육 개월 정도 전부터 준비를 하는데 육 개월 동안 정말 스트레스가 크거든요. 매장 오픈했을 때 우리 고객님들이 어떻게 느낄까, 매장을 돌아다니고 또 돌아다니고 정말 수천 수만 번을 돌아다니면서 문제점이 없는지 체크할 때마다 정말 긴장되고 스트레스 받고 밤에 뭐 잠도 못 자요. 정말 토를 해요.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. 근데 그렇게 고생하고 고생한 부분이 결국 오픈을 해보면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제일 좋아해 주세요. 그리고 정말 정말 고민했던 부분이 결국은 고민 안 했던 부분보다 더 잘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아르바이트생 했을 때는 아마 사업장에서 실수하셔도 혹은 조금 부족해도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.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않으셨을 거예요. 지금 익명 띵구님이 좋은 면들을 많이 보셨으니까 채용을 하셨겠죠? 적절한 긴장으로 실수하지 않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는 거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가 에세이 얘기를 자꾸 한다고, 책 파는 사람인데 에세이를 자꾸 비난한다고 <laughs> 저도 좀 찔리는데, 꼭 이건 책뿐만 아니라 뭐 강연도 그렇고요. 여러 가지 면에서 최근에 몇 년 사이에 긴장 풀어, 괜찮아, 어, 못해도 돼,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아마 지금 사회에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정말 많이 노력하고 너무나 열심히 살아가는데도 어른 세대들이 줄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위로하는 거죠. 근데 그 상황에서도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다면 욕심내서 하고 또 퇴근해서 욕심내서 쉬고.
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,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, better.